맞아.
자, 은채 이제 곤돌라 탑니다.
이렇게 들어가?
저, 저,
무게 중심이 은채가 짱가하고 앉아야 되나? 네가 그래 앉아라 그러면.
아, 왜?
은채가 짱가하고 앉는 게 딱, 딱 맞는데. 혜원이 무서우니까 거기 앉아야 돼.
어, 어디 뒤로 가야지.
내가 여기 앉을까?
어?
내가 여기 앉을까?
왜? 어, 그래 그래.
내려가면 그래. 그럼 되잖아.
어.
마주보고 가자, 공주야. 어때?
아니, 옆에 놔.
난 여기 봐야 돼요.
가방 옆에 놔. 그래, 무게가 맞지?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뒤로
이거 옮겨줄게. 됐지?
뒤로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네. 아, 저도 나 저거 핑크 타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조금만 더 일찍 왔으면 핑크 탔을 건데.
내려올 때 핑크 타면 되지 뭐, 송채. 근데 이 안에 왜 이래 더운 거야?
근데 의자는 추워.
안에 상에 선풍기 있다. 더우면 키면 된다.
아, 이 안에.
어, 선풍기 두 개 있다.
야?
저도 무슨 항공기.
니는 안 나오게 찍어줄게.
좋아요.
바닥이 오늘 크리스탈 줄 안 서도 됐었는데.
좀 있으면 출발해요.
어?
나 옆에 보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언니 이제 덜덜덜이다. 움직이면 안 돼. 어,
여기 놓고세요.
오, 해피.
아니, 괜찮아. <laughs> 괜찮아.
와, 해피 너무 재밌다.
여기 꽃 있다.
어.
어?
나는 무서울 때 선글라스 끼거든.
어.
그럼 내 눈에 사람들이 못 보잖아. 나 이거 하고 있다.
<laughs> 안에 선글라스 있어요.
대박.
해피 어때?
대박.
곤돌라 타.
재밌다.
재밌어?
소연이는 무섭잖아요.
언니가 조용해졌지?
혜원이는 무서워.
야, 그럼 혜원 씨 그러면 보드 못 타러 가겠네,
대현이 언니,
어?
스키하고.
보석 게임해요.
아, 그런 거 못한다.
그러니까 아니 어차피 타고 올라가야
어.
보석 게임 하세요.
되니까.
응?
이, 이거잖아 그냥 바만
보석 게임.
아, 괜찮아.
있잖아.
공주 사진 찍어줄게.
리, 리프트도 못할 거고.
어, 처음엔 쫄아가 막 이래가 막 이제.
그리고
대박.
손혜원이가 이 지구력은 끝내주는데 순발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스키 타다가는 어디 병원 입원해야 된다.
아니다, 모기 잡았다. 날아다니는 모기 잡았다.
<laughs>
<laughs> 이 순발력은 조금 늘지 않았을까요?
해피 재밌어?
아, 이 정도는 괜찮아.
응.
여보한테 한 말 해봐.
응.
여보 다음에는 같이 오자 해봐.
아빠 다음에 같이 여자 자지만 말고.
잠시만 말고.
그래. 아, 앞에 한 보고 낚시도 조금만 하고 해야지.
날씨도 조금만 해.
응? 뿅 해라. 이제 동물원 가서 찍어줄게. 그래.
동영 가서 찍어줄게.
뿅 해.
뿅.
뿅.
안녕.
안녕.